국내 배터리 삼 사가 기존 주력 제품 라인인 삼원계보다 열다섯 배가량 가격이 저렴한 리튬인산철 배터리 개발에 본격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안정성과 성능이 모두 높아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도 적극 나서고 폐배터리 관련 기술 확보를 추진하는 등 사업 다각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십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배터리 삼 사는 현재 LFP 배터리 상업 생산을 목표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LFP 에너지 저장 장치를 올해 중 출시하고 자동차용은 이천이십오 년 생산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에스케이온은 지난달 진행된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LFP 배터리 시제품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삼성에스디아이는 현재 LFP 배터리에 관심 있는 고객사와 엘에프피에 들어가는 소재와 화학 구성 등에 대한 협의를 진행 중입니다. 삼성SDI 관계자는 기존 LFP 제품과 조금이라도 다른 차별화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고객사와 협의 중이라면서 소재와 화학적 구성 등을 조율하고 있는 상황으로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나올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내 배터리사들이 그동안 주력하던 니켈, 코발트, 망간 등 삼원계 배터리와 함께 LFP 배터리 개발에 나서는 것은 사업 다각화를 통한 경쟁력 확보 차원이라는 분석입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성능이 우수한 삼원계 배터리 라인업은 그대로 유지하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 인기가 높은 LFP 배터리 시장까지 진출해 미래 먹거리를 확보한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양극재 일 킬로그램당 LFP 배터리와 삼원계 배터리 가격차가 열다섯 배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고체 배터리 개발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사 가운데 전고체 배터리에서 가장 앞선다고 알려진 삼성에스디아이의 경우 오는 이천이십칠 년 상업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삼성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위해 파일럿 라인의 완공을 앞두고 있고 하반기부터는 샘플 생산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전기차 시장이 하이엔드 위주에서 mid-end, low-end 시장으로 내려오는 국면에서 가격이 저렴하고 원재료 조달 부담이 적은 LFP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고 있다면서 미국 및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LFP 배터리 니즈 확대와 개발 요청 등에 맞춰 국내 배터리사들이 LFP 배터리 생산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